찌입니다. <clears throat> 자, 진짜로 제가 데바데를 이제 하게 될 줄은 이제 꿈에도 몰랐네요. 튜토리얼을 해볼게요. 어차피 생존자를 할 거니까. 자, 한번 가봅시다. 안개 속에 도달한 것을 환영합니다. 데드 바이 데일라이트는 네 명의 생존자들이 한 명이 무서운 살인. 자, 발전기를 수리해야 됩니다. 발전기를 어떻게 수리하는지. 어, 아, 이렇게. 아, 내가 쭉 잡고 있어야 되는구나. 아, 이게 잡고 있어야 돼, 이렇게? 와. 희생제를 탈출하기. 똑같죠, 이제. 달리기는 뭐 어떻게. 아, 시프트. <gasps> 이거 어렵다. 아, 이걸, 이것도 잡고 있어야 되는구나. 어, 야, 이거 빡세다, 이거. 아, 진짜 오늘 찐 처음으로 깔아봤어요. 잠깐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시프트 누르면서, 어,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스킬 체크. 생존자가 특정 행동을 할 때는 때때로 스킬 체크를 수행하셔야 됩니다. 하죠. 스킬 체크 제가 봤을 때 이거를 이제 하면서, 오, 야, 오, 야, 야, 잠깐만. 이거 그 오, 오인격의 그 스킬 체크랑은, 어, 야, 씨, <laughs> 잠깐만. 어, 으아, 그렇지. 아, 하얀 색깔에 아주 정확하게 맞췄죠. 이것이 바로 오인격 어? 이 년간 한 실력입니다. 이거 그 오, 오인격의 그 스킬 체크랑은, 어, 야, 씨. 자, 일단 수리가 완료. 아, 오케이. 살인마 공포 범위에 있을 때는 심장소리 주의하라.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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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잘생겼다. 이 지석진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조금 지석진 닮았는데, 그죠? 은신은 살인마에게 당신의 위치를 알리는 것을 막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살인마에게 발각되지 않아 아, 앉아서 이동하고 숨어 있으세요. 붉은 긁힌 자국들과 까마귀들. 맵을 따라 달리는 것은 붉은 긁힌 자국들을 넘어가며, 예, 위치를 노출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 계단은 지하실로 향하는 계단입니다. 어쩌면 지하실에서 생존에 꼭 필요한 물건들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예, 들어갑시다. 들어가시면 생존자, 생존자 하나 있다고요? 어, 없어. 아, 근데 너무, 너무 무서워, 이거. 살인마로부터 숨으세요. 야, 빨리 숨어. 야, 이거 숨어. 어, 어떡해, 어떡해. 빨리 숨어, 숨어. 어, 뭐야, 어떻게 됐어? 어, 죽었어. 아, 아닌데, 아닌데, 얘 누구지? 살인마가 당신을 갈고리에 걸었다면 성대신은 맞지 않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탈출, 탈출할 시도. 아, 이거 한번 이렇게 하라고? 아, 이게 사 퍼센트라고 했. 어, 야, 씨.
어, 야, 이씨. 뭐야 이거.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나 생존자가 있는 게 아니고 생존자가 나를 구해주네. 이상한 건강 상태. 이상한 상태일 때는 예, 더욱 큰 소리를 내고, 어, 그쵸. 이거는 그냥 반피죠. 이거 상자를 열... 아, 이것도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어, 일단 획득. 성능이 좋지 않은 복제품들이지만 이 도구들로 충분할 거야. 이거 어떻게, 아, 자가치료 이렇게? 아, 이게 이렇게 자가치료 하는 거야?
아, 저는 음, 처음인데 야, 이거 치료 다 되냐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아, 다, 다, 다 되겠다. 딱 다 되겠다.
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됐다. 어, 뭐야. 생존자들을 구출하기. 그렇지, 이것도 구출해야지.
자, 구출해봅시다. 음, 일로와, 내가 구출해줄게.
그렇지. 다른 생존자들을 치료하기. 치료를, 아, 이것도, 이것도 다 마우스 왼쪽. 오씨. 해피, 해피라마님, 아유, 뭐, 어, 그 뭐야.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발전기를 수리하십시오. 이게 오인격, 오인격에 비하면은 굉장히 어렵다고 들었는데, 일단 저도 방송을 통해서만 봤거든요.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이거. 희생제를 탈출하기. 예, 이거는 이제, 어, 이거는 똑같죠. 자, 한번 가봅시다. 희생제에서 탈출하세요. 출구 열기. 이거 감시자 오는 거 아니지? 이거, 아, 근데 튜토리얼이 이 정도로 무서우면은, 에? 이 정도로 무서우면은 이거 본게임 얼마나 무서운 거야? 나 진짜 소리 지를 수도 있는데? 어떡하지? 소리 지르면 이거 안 되는데. 일단은 살인마 튜토리얼도 해야 돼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다 완료까지 받아야 돼요? 무조건 해야 됩니까? 나 살인마 안 할 건데? 엔티티의 명령. 자, N, 아, 저도 이건 알아요. 엔티티가 살인마들을 이제 하는 거죠. 일로 와. 얘는 뛰는 거 없어요? 어, 뭐야 이거. 지가 알아 죽는데? 어, 야, 씨, 뭐야. 오, 야. 어, 피 튀겨. 어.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걸어요? 무기가 뭐야? 가까이 가서 스페이스바? 아, 이거 이렇게. 오, 야, 이거, 이거 십구 금 아니야? 갈고리에서 죽은 생존자들은 엔티티에게 제물로 바쳐지고 희생제에서 제외됩니다. 돌진 공격. 돌진 공격은 또 뭐야? 생존자를 찾아서 갈고리에 걸라고? 아, 나, 나 오인격에서도 감시 안 했, 안 했는데. 나 이거 뭐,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거 어렵다. 발전기 고장내기. 이거는 이제 오인격에서 그거죠. 그 비정상. 그죠? 아, 손상 다 스페이스바네. 아, 손상을 꾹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매그를 갈고리에 거세요. 어, 찾아야 되는데, 생존자를. 생존자 어딨냐? 여기 숨어있냐? 어딨어? 이거 어떻게 찾아?
뭐였지?
뭐야 이거? 아, 여기 이 새끼가. 아, 야, 이거 발전기를 돌리고 있는데 만약에, 아, 감시한테 들키면 바로 그냥 이렇게 잡히는구나. 아, 욕먹는 캐릭터예요?
탈출구. 매그를 갈고리에 걸래 걸래. 매그가 어딨어? 오인격에서는 그 어?
Oh shit.
인격 업그레이드 안 하면
Six and a half hours later.
그죠? 아 잠깐만 씨, 이거 해독기 어딨어? 해독기. 아 해독기래. 발전기 어딨어? 발전기 어떻게 찾아요 이거?
<laughs> Yeah, boy.
야 너무 어두워 게임이. 어 전등? 전등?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위에 이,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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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씨. 응 수고. 야 여기 뭐야, 짝집에 왜 창문이 막혀있어. 응 수고. 아, 아 치료해줄 사람 찾아. 아니 뭐야 이거 인격처럼 자가치료가 없어? 저, 저 살려주세요. 예, 행님들. 응 수고. 예, 행, 행님들? 행님 행님 행님. 아, 야, 야, 안 돼! 음, 넌 갈고리야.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 플레이어인데 안 구출, 구출 안 해주실 거예요? 빨리, 빨리! 나 체력 별로 없어! 아, 하야코! 아, 헤이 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어, 나 이제 절대 안 잡힌다. 나 절대 안 잡힌다. 발전기가 어딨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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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오! 으이, 개빠리리야. 오케이, 뚝배기죠. 오케이, 일단은 이거 무슨 맵이에요? 아, 얘 나한테 오네? 일로와, 내가 끌어줄게. 어? 나 아까의 내가 아니야. 어? 어, 아까의 내가 아니야. 아, 미안해, 미안해. 오, 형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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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다행이다. 이거 열두 시 인격은 없나 보다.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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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응, 응, 못 잡았쥬? 데바데는 일 랭크가 제일 잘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나 맞아. 퍽이 따로 있다고 알고 있어요. 무슨, 어, 무슨 퍽이. 어, 야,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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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씨. 어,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오, 야, 오, 씨. 어. 아, 이제 봇 정도는 이렇게 농락을 할 수 있네. 아, 근데 저런 봇한테 내가 처음에 맞아 죽은 거야? 바로 죽을 뻔한 거야? 와, 진짜, 어? 오인격이랑 데바데는 차원이 다르다. 어, 야, 빨리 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어휴. 아, 퍽은 인격인 거야. 오케이, 그건 알겠어요. 일단은 뭐 하면서 알지 않을까요? 아마 할, 하면서 알지 않을까? 어야, 시야가 너무 좁은데 이거? 아, 이게 일 인칭이라서 그렇구나. 어우야, 덫을 이렇게 설치할 수 있고요. 어딨는데? 생존자 표창이 뭔데? 아, 이거 따라가면 되는 거야. 이게 발자국이지. 오케이, 좋아. 아, 야, 뭐야. 에임바. 오케이, 나이스.
응, 수고. 음, 넌 갈고리야. 수고. 방금 소리 들렸다고요? 소리가 들렸어요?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거 따라가면 되겠다. 아, 이게 소름이구나. 예, 아, 이게 감시한테도 적용이 되네요, 소름이. 일단 쟤를 따라가 봅시다. 일로와. 석진 일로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어, 야, 이거 왜 안, 안 맞아? 그렇지. 뭐 하는 거야, 어? 뭐 하는 거야? 아, 뭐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 이 새끼. 일로와, 일로와. 솔직히 봇한테 지면 이거 일 일차에서 접어야 되나요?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나이스. 응, 수고. 아, 잠깐만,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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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그렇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일로와. 자, 일단 제이크 파크 쓰리 생존자 포착. 일로 하나, 둘, 셋. 아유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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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어, 야, 이거 안 닿는다고 이게? 야, 이게 안 닿나? 오케이, 그렇지. 아우 씨. 뭐 하면서 알게 되겠지 뭐. 대린이니까. 아, 이거 나갈 수 있어요 도중에? 아, 아, 나갈 수 있네. 오케이.
일 년이 다시 시작하자.